26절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나는 이 말씀을 매번 보면서 좀 의아한 점이 있어요. 예수께서 이제 일어나셔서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하면서 나는 제자들을 책망해야 되잖아요. 근데 관련된 말씀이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보면 계속해서 바다를 꾸짖으세요. 잠잠하라고. 사실은 내가 예수님 같으면, 내가 선생님 같으면 인생 팀장을 내가 꾸짖어야 되지 않겠어요? 이 믿음 없는 놈들아. 이 한마디만 하셨지만 이게 꾸짖은 거예요? 꾸짖은 겁니까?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고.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내 같으면 믿음이 없는 놈들아 그러겠죠. 그러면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세요. 예수님 그런 분이세요. 예수님께서 3대 사역을 아까 하셨다고 했잖아요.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선포하시는 사역을 했다고요. 이 제자들 또한 이 세 가지를 소유해야 됩니다. 따라가려면. 근데 아까 8장 18절을 읽었던 것처럼 에워싸는 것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떠나시려고 했을 때 분명히 제자들은 그의 모습들을 계속해서 배워왔을 거 아닙니까? 가르치는 모습, 고치시는 모습, 전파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았었단 말이죠. 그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듣는데 제자들 또한 이 어떤 겉으로 보이는 이 표면적인 것밖에 안 배운 거예요. 이런 거예요. 가르치시고 병든 자야 나아라. 그리고 말씀을 선포하시고 이런 어떤 수박 겉핥기식밖에 제자들이 안 배워 있는 거예요. 표면적으로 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이러한 것들을 3대 사역을 하시면서 정말 이랬을 때 고침을 받고 이랬을 때 구원을 받고 이랬을 때 복음을 전파하고 이랬을 때 병든 자들이 낫는 것들을 가르칠 수 있는 모습을 보아야 되는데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도 그거밖에 몰랐던 거죠. 계속 단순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시기 위해서 지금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논리로 말씀을 안 하셨어요. 내가 이래서 이래서 이랬는데 니네들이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얘기 안 하셨어요. 이 믿음의 작은 자들을 하시면서 그냥 바람과 바다를 그냥 꾸짖어 버리셨어요. 자연의 모든 어떤 것들을 초월한 모습들을 예수님께서 그 순식간에 그 모든 그 모습들을 제어해 버리셨어요.
왜요? 자연까지도 지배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3대 사역을 하면서도 이 제자들은 그것을 잘 모르고 있는 거죠. 계속해서. 오늘 우리 이 CLTV도 그러한 어떤 예수님께서 생각하시는 조명이요. 우리가 좀 깊이 있는 신앙생활하고 깊이 있는 어떤 좀 그 기독교 방송국을 여러분들 하려면 전파하고 가르치시고 그런 어떤 병든 자를 고치신 그런 것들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초월하시는 그 예수님, 그 하나님이신 그 독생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러한 것들을 이끄신다는 그런 어떤 복음의 비전을 가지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그 예수님 오늘 만나야 돼요. 왜냐하면 바람과 파도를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시거든요. 자, 보세요. 우리가 그냥 바람이 불고 풍랑이 일어나서 그런 파도가 쳐서 그것을 잠잠하게 하는 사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솔직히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는지도 몰라요. 우리는 바람이 어디서 불어오는지도 몰라요. 풍랑이 부는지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하시는 분, 그 하나님, 그 주님이 같이 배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죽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주님은 안타까워하는 거죠. 풍랑을 만드시고 파도도 만드시고 그것을 어디서 오시는 분 그 예수님은 알고 계시는데 본질적으로 그분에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정말 이거 3대 사역 중에 선포했으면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 왜 없었을까요? 분명히 제자들이 파도가 쳤을 때 바람아 멈추어라, 파도야 멈추어라, 내가 주님과 함께 있다는 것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은 왜 아무도 없었을까요? 이 하나님 우리가 찬양해야 돼요. 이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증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우리들의 문제는 사실은 이 파도와 이 바다의 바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어디서 바람이 불어오고 어디서 파도가 치는 분인 것을 다 알고 계신 이 문제를 해결하신 분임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것. 이 믿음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 그렇다면 다른 문제들은 사실 문제가 될 수도 없어요. 정말 문제는 우리 내부 안에 주님이 주인이 안 되시고 주인이 없는 것이 문제지, 주님이 계신데 문제가 생기는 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바람이 불고 파도가 칩니다. 그런데 해결할 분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건 사고가 일어나죠. 예전에 여러분들 타이타닉이라고 보셨죠? 타이타닉 영화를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 얘기가 있었대요. 타이타닉은 하나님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 그런 말이 있었다고 해요. 타이타닉은 세상에서 가장 큰 배였습니다. 46,328톤. 타이타닉의 길이가 1912년에 세상에서 가장 높은 빌딩보다 더 길었다고 합니다. 길이가 약 882.5m. 5피트니까, 피트니까 약 268m. 배가. 그 배가 여러분들 영화를 봤을 때 알지만 그게 뭐 실화였다고 하니까 그냥 한 번에 무너지잖아요. 한 번에 무너져요. 인간이라면 인간이라 하면 어떤 개발을 하고 특이한 것을 발견하면 하나님보다 더 위대해지려고 하고 하나님보다 더 우세해지려고 하는 그런 어떤 나쁜 습관들이 인간에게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보다 더 위대하다고 말했던 비틀즈의 멤버는 죽었죠. 신은 죽었다고 했던 니체도 죽었습니다. 그렇죠? 그때 니체가 죽은 날 어떤 사람이 이렇게 써놨다고 합니다. 니체는 죽었다. 곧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아주 단순하지만 그런 말들을 했다고 해요. 이처럼 난공불락이라고 생각했던 인간이 만든 이 화려한 배도 침몰하잖아요. 최고의 진가를 바라던 이 하나님보다 위대하다고 했던 이 비틀즈 또한 니체도 죽습니다. 그리고 조금 저주하리만큼 스토리가 별로 좋지 않은 스토리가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이들 모두가 하나님을 통해서 만들어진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우리 또한 주님께서 주시는 피조물입니다. 피조물. 바람을 지배하시고 파도를 지배하시는 분이 우리들을 창조하셨어요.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이것을 지켜보는 사람들이 반응을 한번 보세요. 27절입니다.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파도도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어허. 분명히 제자들이었는데 3대 사역을 보면서 정말 화려한, 우리 말대로 하면 화려한 스킬을만 배웠을 뿐이지 진정한 본질이요, 예수님에 대해서는 제자들도 몰랐어요. 말 그대로 정치적인 것, 경제를 지배하실 분으로 생각한 거죠. 정치를 지배하는 어떤 왕으로만 생각했던 거죠.
우리들이 진정 제자라면 이 사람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어떠한 사람이기에 이런 질문이 아니라 정말 주님은 하나님이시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한다 라고 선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사람이시고 하나님이십니다. 바람과 바다를 순종하게 하시는 분이세요. 그분께 우리는 사인을 받아야 돼요. 진정한 영향력은 여기에서 나옵니다. 스포트라이트는 여기서 나온다고요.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그래요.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것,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그것의 질문이 어쩌면 배에 올랐을 즈음, 그리고 배에 올라서 파도가 치고 풍랑이 일었을 즈음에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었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3대 사업을 계속 가르쳤지만 제자들은 헛다리 짚고 있는 거거든요. 진정한 것. 어쩌면 여기서부터 질문을 던져보는 거죠. 주님이 어떠한 분이길래 이러한 일들을 합니까? 따라다녔지만 잘 몰랐다고 하였을지라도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다시 반성하고 고치면 되겠죠. 많은 것을 보았고 많은 것을 하시는 것을 보았고 기적도 보았지만 그것이 본질이 아니라 주님은 내가 어떠한 사람이다, 어떠한 존재라는 것을 보이시기를 원하셨다면 우리가 오늘 이것에 대한 질문을 한번 던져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이가 어떠한 사람입니까? 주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진정 주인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처럼 많은 이들에게 이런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일들을 조금 정리를 하고 이 친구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이런 일을 하는가? 이 사람 뭐지? 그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CLTV? 이 CLTV가 어떠한 것이기에 이러한 것들을 하는가? 그 전의 것들은 아무리 평가해도 우리가 아무리 얘기해도 못 알아줘요. 못 알아줘요. 알 방법이 없어요. 이 예수님처럼 평가받아야 됩니다. 한 번에. 그 한 번에 하기 위해서는 얼마나 노력을 해야 되겠어요? 우리들은. 풍랑이 일고 파도가 쳐도 그걸 다 이겨내고 고요하고 잠잠하라 선포하듯이 주님께서 선포하듯이 우리의 모든 어떤 이 사역의 일정들 중에서 주님을 알리고 우리들이 재평가 받기 위해서는 이러한 질문을 받을 수 있는 우리 CLTV가 돼야 된다고요. CLTV가 어떠한 곳이기에 이것을 하는가?
바람과 바다를 순종치 못하더라도 우리가 그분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예수님을 백그라운드에 모시는 것처럼 살아야 됩니다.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이 예수님, 오늘 그분의 마음, 그분을 전적으로 믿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모여서 모든 인간이 만든 것에서 두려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인간이 어떻게 많이 우리가 막 그런 말 있잖아요. 막 쑤셔놓고 막 이렇게 하는 것들에 대해서 혼란스러워하지 않길 바랍니다. 자연을 지배하시고 모든 것을 재창조하시고 참 평안을 주시는 분은 예수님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을 저는 그것을 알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